지금까지 이제 말씀 들었, 많이 들었고요. 그 저도 이제 그 업종은 양돈인데요. 적정 영양과 환경 관리에 대한 생산성 향상에 의한 비용 절감이라고 적었거든요. 그리고 그 지금 이제 말씀하신 게 영양이나 그 어떤 그 무기물 그 영양소에 대해서 많이 말씀들을 하신 것 같은데, 저도 이제 돼지를 키우다 보니까 사실은 그 얼마큼이 모자르고 얼마큼이 넘치는지를 처음에는 몰랐어요. 근데 그거를 정확하게 그 느끼고 그 얼마만큼이 모자라고 필요한지를 진짜 이 그 직접 이제 운영을 하면서 정확한 습득력하고 그렇게 하고 이제 이웃과의 어떤 그 교류가 벤치마킹이 상당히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도 이제 양돈을 하면서 그 벤치마킹을 하고 싶지만 사실 그렇게 썩 말이 통하고 나눌 수 있는 부분들이 우리 농민들이 많이 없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런 좋은 자리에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그 내가 알고 있는 아 이런 경험치가 노하우인지 내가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건지를 검증을 받을 자리가 좀 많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너무 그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이제 그 양돈을 하면서 유럽 따라잡기라고 내 나름대로 표현을 해서 지금 유럽에 나오는 책들 그 부분들을 거꾸로 제가 다 발췌해 나가는데 너무 영양이나 스펙이 너무 정확한 거예요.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런 것들이 그 신정보가 되고 나는 알고 있는데 사실은 전달을 해줘도 그 지금도 제가 이렇게 썼어요. 저, 적정 영양과 환경관리에 대한 뭐 생산성 향상에 의한 비용 절감. 근데 진짜 정확하게 아는 부분들을 숫자나 이미 이게 다 정보가 나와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우리가 너무 이걸 시험을 하고 비용을 들이고 나만 할 줄 알아요. 혼자만 너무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이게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사실은 혼자 하다가 한다 하다가 안 돼서 돈사 우리 그 돼지 우리에 아이고 그 그만 때려치자, 이거 포기하자, 안 되겠다. 그냥 다 이제 시험하다가 안 되면 포기하고 누우면 뭐 한 시간쯤 누워 있으면 그때서 뭔가 한 가지 생각나는 거예요. 아 이걸 안 해봤네? 이 생각이 나면서 사실은 그 그런 흐름들을 이제 경험을 하고 나중에는 최종적으로는 이제 정보를 찾게 된 게 사실은 이제 그 우연치 않게 이제 외국 자료집을 수거를 하면서 이제 그걸 거꾸로 검증해 들어가면서 지금은 좀 이제 그 자신감이 많이 생겨서 그 비용 절감한 내용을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이게 그 정확한 정보와 환경을 그 영양과 그 환경을 제공을 해주니까 일단은 약, 약품비가 안 들어요. 저희가 그 딴 집에 그 뭐 항생제 뭐 어떤 모든 그 백신이나 저희 같은 경우 호흡기 백신도 하나도 안 쓰고요. 그리고 법정지전병 요새 이제 구제역이나 기본 백신만 찌르고 따로 약품을 안 치는데도 약품이 약품비 거의 안 들어가고요. 그렇게 하고 생산성 증대는 저희가 한 그, 그 전에 한 뭐 출하도수 십팔 두 정도 하다가 작년에는 한 뭐 이십삼 두 정도 했으니까 그 사실 뭐 소득이 뭐 그 생산성이 한 뭐 이십 퍼센트 가까이 증대가 됐고요. 그렇게 하고 또 이게 잘 되다 보니까 그 사람이 필요 없어요. 그냥 돼지들이 알아서 영양과 환경이 맞으면 굳이 사람이 손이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사람이 들어가면 오히려 돼지 놀라고, 그리고 초보자가 들어가면 오히려 그 동물들한테, 제가 볼 때는 이게 그 비단 동물뿐만이 아니고 생물한테도 자꾸 사람이 손이 타고 하면 오히려 안 좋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렇게 하고 그 시간이 남다 보니까 사실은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뒷짐 짓고 돼지가 어떻게 노는지 그 집중력이 강화돼서 그 시간이 많이 나기 때문에 오히려 돼지를 많이 보고 얘들 습성도 많이 파악을 하게 되고, 그렇게 하면서 오히려 지속적인 또 새로운 연구 과제와 비용 절감이 계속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한번 그 말씀드리고 싶고, 그, 그 또 하나는 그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그 계속 연구하고 집중하는 것만큼, 자기가 노력한 것만큼 뭔가 실의에 빠졌을 때 포기하지 않으면, 제가 경험한 바로는 뭔가 꼭 답이, 메시지가 꼭 나오더라 그랬고, 너무 감사하고, 그 지금 양돈도 지금 뭐 위기고, 이제 그 한국이 사실은 이제 유럽이나 이게 그, 음, 실력이 너무 좋다 보니까 사실 좀 어려워요. 근데 앞으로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열심히 노력하려고 합니다. 그렇게 하고 그, 그 마지막에 역량 강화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, 그 책 좀 많이 읽고 컴퓨터 검색을 해서 그 외부 자료를 많이 갖고 싶고요. 그렇게 하고 담배를 끊고, 그렇게 하고 단전호흡을 제가 그 한 그 스물여덟 살 때부터 계속 하다가 한 삼 년을 안 다녔어요. 그랬고 바빠갖고 뭐 이쪽 저쪽 안 했는데 그, 그 저번 주엔가 그 운동을 한 시간을 갔어요. 근데 확실히 그 내가 시간을 내서 따로 운동하고 호흡 운동을 하니까, 아, 이렇게 몸이 좋은데 내가 왜 안 했어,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랬고 그런 부분들도 우리 그 강소농 회원님들도 하나는 꼭 그 좋은 운동을 찾아서 건강 찾으시고 그 행복한 그 강소농이 됐으면 합니다. 이상입니다.